막힘이 없어요.
아, 박학다식.
뭔가 제가 궁금해하거나 뭐 모르는 거에 있어서 물어보거나 하면 막힘이 없이 술술술 나오고 거기다가 아, 진짜로 막 되게 상식 같은 거,
어. 그게 다 진짜라고 믿어요? 진짜로?
척척 어, 나중에 보면 또 다, 다
지식 같은 이런 것들.
오.
맞는 거야.
와, 되게 멋있다. 그래서 그게 매력으로 다가와서 만났는데 결혼을 해서도 이제 이 사람은 고등학교 때부터 본인의 직함이 대표였어요.
음.
혼자 예, 고등학교 때 학교를 다니면서 극단을 만들어가지고 일을 했었었고, 그러니까 본인이 대표였던 거예요.
고등학교 때부터? 오, 그래.
어릴 때부터.
어.
항상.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어릴 때부터 대표님 대표님 하니까 음, 자긴 대표처럼 이렇게 다녔을 거 아니에요.
대표님.
어, 일생의 대표네.
그러니까 평생이 대표니까 결혼을 했는데도 저를 와이프로 동등한 이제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 봐주는
음.
직원이야.
게 아니라
어.
극단의 단원이구나. 극단 단원이야.
집에 와서도 자기는 대표고 선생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내가 뭘 얘기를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그냥 아 그랬어 이러면서 공감을 해주길 원하는 건데 그 제 얘기를 듣고 분석을 하고 따지면서 저를 지적해.
어.
예, 지적하면서 짚어주는 거예요.
아.
자, 봐봐.
그렇지. 또 가르치고.
자, 첫째 이러면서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첫째.
이래서 그렇고, 자, 둘째 이러면서 이래서 저렇고.
아. 자기가 무슨 판사야?
그러니까 어 그게 처음엔 되게 멋있어 보였는데
상사야?
어.
나중에 살다 보니까 아, 저 조그만 게 진짜 어 무슨 말만
야, 이제 막. 아! 야. 어. 보, 보자 보자 하니까 너무하네 그런 거지.
완전 그럭이다 이거.
아니 나도 와, 나 미치겠네.
아.
그러다가 제가 속병이 생긴 거 너무 답답한 거예요.
또 자존심도 상할 거 아니야.
예, 그래가지고 한번 진짜 나한테 이혼 운이 있나 하면서 갑자기 너무 궁금해지는 거예요.
이혼 운.
예. 진짜 이 사람이 이 사람이랑 저랑 진짜 안 맞는 걸 수도
그것도 운이야, 운.
그러니까 그 당시는 이거 진지했던 거죠.
있으니까. 네, 그래가지고 아 너무 부딪히고 안 맞고 제가 제 길을 펼칠 수가 없으니까 정신병이 오는 거예요.
너무 안 맞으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제가 막 아, 내 할 말도 못하고 맨날 지고 사니까 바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음. 음.
그래서 오늘 기별라고 그 옷 입고 온 거야?
예, 좀 어깨죠, 예. 그래서 점을 보러 갔어요.
어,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어, 아, 전 보러 갔어요.
갔더니, 음, 갔더니 이제 그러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역술인이.
아유, 이혼 못해 이러시는 거예요. 어. 아, 왜요? 저는 정말 맞는 게 하나도 없어서 너무 이혼하고 싶은데 했더니 그 남편 시, 그러니까 남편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네네네.
제가 이제 생전에 뵌 적이 없는데 시부모님이 저를 자꾸 안 놔주시고 계시대요.
어.
그래갖고 진짜요? 어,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맞추고 살아야 될 거야.
어, 무섭다.
그리고 아닌 것 같은데 은근히 잘 맞으니까 그냥 이렇게 살래요. 그래서 내가 진짜 맞는 게 없어요.
어.
그랬더니 아이 그래도 이렇게 맞추고 살면은 살지 이 사람이랑 안 살면 저도 뭐 좋을 게 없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같이 맞추고 그냥 살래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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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혼은 절대 안 되고 남편조차도 저를 절대 놔주지 않을 테니 이혼은 꿈도 꾸지 말고 이번 생은
아.
아이고, 손남목 씨가 먼저 찾아갔네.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될 거예요.
먼저 찾아가서 돈 썼네.
그래, 먼저 찾아갔어, 손남목. 아, 그러니까
아, 아, 손 좀 썼어요?
네, 돈 썼네. 뻔하네.
매수했어.
아이고.
어.
그 생각을 못했네.
매수했어.